1학년 1학기의 어려운 과정을 경험하고 1학년 2학기를 보니까 너무 예상보다 쉬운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이때 무엇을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영상을 보신다면 보다 효과적으로 중학교 1학년 2학기를 대처할 수 있지 않나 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공부와 수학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주제는요, 중학교 1학년 2학기 과정입니다. 이게 처음 배우는 도형인데요. 이 1학년 2학기 과정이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에게 어떤 고민이 있냐면요, 이 과정이 너무 쉬워서 이걸 심화를 안 하고 그냥 건너뛰어도 될까요? 혹은 1학년 2학기 과정을 아예 하지 않고요, 바로 2학년 1학기 과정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학교 수학에서 약간 계륵과 같은 1학년 2학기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세 가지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맞습니다. 1학년 2학기 과정은요, 다른 과정에 비해 확실히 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배우는 게 기본 도형이에요. 그래서 점, 선, 면, 위치관계 이런 걸 배우거든요. 그것도 쉽고요. 평면 도형에서 다각형도 그렇게 어렵지 않나요. 그리고 마지막 단원인 통계도 이게 거의 줄기와 잎, 평균을 구하는 수준이라 학생들이 1학년 1학기 방정식의 활용을 풀다가 1학년 2학기를 오면 이거 완전 꿀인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상대적으로 쉽게 느낄 수 있는 과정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원래라면 중학교 수학을 물론 공부하는 시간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두 과정을 한꺼번에 진도 나가는 걸 그렇게 추천을 드리진 않거든요. 하지만 1학년 2학기가 껴있는 경우에는요, 두 과정을 나가도 그래도 다른 과정을 두 과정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부담이 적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객관적으로 1학년 2학기의 난이도가 다른 과정에 비해 조금 낮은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1학년 2학기 기본과 1학년 2학기 심화 문제집은 꼭 푸셔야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쉬운 단원이라고 하는 기본 과정들이 있잖아요. 점선면 이런 건 문제가 안 되거든요. 하지만 문제가 되는 어려운 단원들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요, 작도와 합동인 경우에는요, 작도를 배우는 게 좀 어려워요. 그리고 그것보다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합동입니다. 삼각형의 두 합동 조건을 찾는 거거든요. 근데 1학년 2학기 과정에서 이 합동 조건을 찾는 연습을 충분히 해야 2학년 2학기 때 배우는 닮음과 합동이 섞여 있을 때 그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도와 합동에서 합동 조건을 찾는 연습을 하는 건 생각보다 고통스럽지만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원과 부채꼴의 넓이 같은 것만 해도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고요.
그 뒤에 있는 입체도형에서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할 때는 그게 계산이 복잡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1학년 2학기에서 쉬운 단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과정의 난이도가 낮은 건 사실이나 다음 과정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단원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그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건너뛰거나 생략하는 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1학년 2학기 과정을 아예 안 배우면 2학년 2학기 닮음은 모든 학생들이 어려워하거든요. 그런데 1학년 2학기 과정에서 심화 문제집을 안 풀거나 혹은 그 과정을 생략한 친구들에게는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그 단원이 어렵기 때문에 결국 몰아서 언젠가는 그 정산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난이도가 쉽게 느껴질 수 있지만 생략하기는 어렵고 기본 문제집과 심화 문제집을 꼭 푸시는 걸 추천드린다 라는 것이 두 번째 메시지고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요. 1학년 2학기는요. 그냥 스케줄대로 푸시고요. 그 사이에 1학년 1학기 과정을 복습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시겠지만 학생들 중에서 1학년 1학기 과정이 완벽해요 라고 말하는 학생들은 거의 없거든요. 그만큼 그 단원의 정수와 유리수의 계산, 문자와 식의 계산, 1차 방정식의 활용은요, 모든 학생들에게 영원히 풀리지 않는 난제와 같습니다. 그래서 1학년 1학기 때 그 과정을 했지만 조금 부족하거나 추가 연습이 필요한 학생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럴 때 1학년 2학기 정규 과정을 나가면서 사이드로 1학년 1학기 과정의 문제집을 한 권 더 푸신다면 전체적으로 학생들이 느끼는 로드는 다른 과정이랑 비슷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학년 2학기에서 조금 더 쉬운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쉬운 만큼 압축해서 더 빨리 나가기보다는 그 과정 그 과정대로 정해진 대로 진도를 나가고 그 남는 에너지를 모아서 1학년 1학기에 복습을 하신다면 1학년 2학기 끝나고 나서 2학년 1학기로 넘어가면 학생들이 느껴지는 체감의 난이도가 되게 높거든요. 그럴 때 1학년 1학기 과정을 복습을 한 친구들에게는요, 그 2학년 1학기 과정이 훨씬 더 수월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학년 2학기 과정을 무리하게 줄여서 전체적인 스케줄을 변형하지 말고 그 스케줄은 그대로 진행을 하되 그 남는 에너지를 1학년 1학기로 채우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마음도 이해하는 게요. 너무 어려우면 다른 걸 뭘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아예 들질 않거든요.
하지만 1학년 1학기의 어려운 과정을 경험하고 1학년 2학기를 보니까 이거 예상보다 쉬운 거예요. 그럴 때 내가 이때 무엇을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이 영상을 보신다면 보다 효과적으로 중학교 1학년 2학기를 대처할 수 있지 않나 라고 기대를 해봅니다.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